안녕하세요. 송자바입니다. 오늘은 스프링 다구구 설정과 Spring Controller Advice 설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두 가지를 설정하면은 우리가 어, 예외 처리 시 메시지를 자동으로 어, response에 내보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WebConfiguration 클래스를 생성하며 메시지 소스를 추가할 예정입니다. 그 소스는 이렇게 미리 만들어 놨습니다. 이 소스는 스프링에서 제공하는 메시지 소스 클래스를 생성하고 이제 set bean name을 통해서 class path의 메시지 폴더에 메시지 파일을 읽어드립니다. Default encoding은 유티에프 팔로 설정하고요. 그 다음에 cache second, 그 다음에 default locale은 Korean으로 설정을 합니다. 해당 소스를 복사하시고 new class WebConfiguration 이라고 만듭니다. 그리고 골뱅이 configuration 이라고 선언합니다. 그리고 붙여넣기. 클래스 자동 import는 Control Shift O로 하면 됩니다. 그리고 첫 번째 설정은 완료됐고요. 두 번째는 패키지 생성입니다. Configuration의 exception, configuration의 web bind annotation이라는 패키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복사하시고 패키지, 그리고 두 번째 복사하시고 패키지. 이러면은 패키지가 완성되었고, 이제 세 번째로는 추상 클래스의 BaseException 클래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역시 소스를 복사해 주시고 class BaseException 붙여넣기 해주시고 Control Shift O를 해줍니다. 추상 클래스를 만드는 이유는 우리가 기본적으로 자바에서 제공하는 예외 클래스를 써도 되지만 우리 프로젝트에서 custom으로 예외 처리를 추가할 경우 이제 공통 에러 포맷이라든지 에러 코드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거를 미리 추상 클래스를 만들어 놓고 상황에 맞게 해당 클래스를 상속하여서 구현하면은 아주 간단하게 예외 처리 클래스를 만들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 BaseException 클래스를 생성해 보겠습니다.
역시 소스를 복사 붙여넣기 해주시고 class BaseException 붙여넣기 control shift O, 아마 이, 이 부분은 base response code라고 해주시고 control shift O를 해주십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처음에 만, 방금 전에 만든 추상 클래스를 상속받아서 구현을 해가지고 아주 간단하게 기본적인 예외 처리 클래스를 만들었습니다. 다섯 번째로는 base controller advice 클래스를 생성할 예정입니다. 소스를 복사 붙여넣기 해주시고 음, class base base controller advice advice 네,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붙여넣기 해주시고 control shift O, 그 다음에 주석이 조금 잘 안 맞네요. 그러면은 control shift F 라고 해줍니다. 어, 이 부분이 뭔가 잘못됐는데 get response code get response code 점 name 라고 해주시고 get message에는 여러 가지 인자가 들어가는데 모두 일단 null을 처리해 줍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string으로 바, string으로 바꿔줍니다. 어, base response에 이 두 가지 인자를 받는 어, 생성자가 없으므로 추가를 해줍니다. 그럼 이렇게 자동으로 생성되며 this code는 this message는 message 라고 하겠습니다. 여기는 코드로 바꾸겠습니다. 그러면은 성공일 때는 이렇게 이 생성자를 쓰면 되고 예외 처리일 경우는 이렇게 해당 생성자를 사용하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control S 하면은 이제 설정은 다 완료된 것 같고, 아, 한 가지가 덜 됐네요. 우리가 첫 번째에 만들었던 어, message source bean에서 어, messages는 src main resource에 new folder messages 그리고 file message underbar ko properties 라고 하고 우리가 기존의 예외 처리 response code enum 클래스를 보면은 success는 정상적으로 처리되었습니다 라고 간단히 적어주시고 에러는 오류가 발생했습니다. 우리가 예외 처리를 한번 게시판에서 해보겠습니다. Board controller에 예를 들어서 게시판 상세 조회를 했을 때 지금은 만약에 board sequence에 값이 없어도 아마 response에 null이 갈 텐데 이 부분을 컨트롤 원으로 해서 변수를 받아주시고 if board는 null이면 throws new base response 어, base exception이네요. 우리가 기본적으로 만들었던, 그쵸? 그리고 base response code에 어, data is null이라고 하나의 enum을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추가해 주시고 우리는 지금 status code는 안 쓰기 때문에 다 제거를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주시고 그럼 이제 data is null은 어, 요청하신 데이터가 데이터는 null입니다. 이렇게 할 수도 있고 뭐 여기에 영 요청하신 뭐뭐뭐뭐 데이터는 null입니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 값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그럴 때는 어, 여기에다가 new string 뭐 게시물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생성자가 더 하나 추가되어야 되겠죠? This response code 이 argument는 기존의 그 추상 클래스에서 제가 response code와 argument를 만들어 놔서 바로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base control advice에서 기존에는 어, 그냥 메시지 키만 갖는데 여기에 e 점 get arguments라고 던지면은 아마 자동으로 우리가 원하는 메시지가 나올 것 같은데 한번 서버를 올려보겠습니다. 조회 일 번을 조회해 봅니다. 그러면은 요청한 게시물 데이터는 null입니다 라고 뜨네요. 우리가 원하는 대로 우리가 파라미터로 넘긴, argument로 넘긴 게시물이 이렇게 자동으로 바뀌어서 나옵니다. 일반적으로 validation은 등록 수정에서 제일 많이 하는데요. 여기에서 우리가 간단하게 어, 필수 체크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If 뭐 string util is empty면 어, 여기 하나를 하나를 더 추가하겠습니다. Validate required 이렇게 추가를 하고 필수 체크 null error validate required에 대해서 메시지를 추가를 합니다. 응? 영 필드는 필수로 입력하셔야 합니다 라고 만들고 여기에 어, base controller에서 파라미터에 get get title, 그럼 여기에 타이틀 제목 이렇게 제목 필수 체크, get content 내용 필수 체크, 그러면은 content 내용 이렇게 하면은 간단하게 제목과 내용을 필수 체크했습니다. 이 검증하는 로직은 이제 스프링에서 제공하는 validator도 있고 여러 가지 방식이 있는데 어, 장단점이 있으므로 어, 그 부분은 나중에 설명을 드릴 예정이며, 우리가 만든 framework로 간단하게 어, validation을 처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뭐 valid util 클래스로 빼든 아니면은 이 검증한 자체를 이 파라미터를 던져가지고 object를 이제 어, get field로 반환해가지고 for문 돌리면서 자동으로 하는 방법도 있고, 그런 방법은 아주 많은데 그런 방법도 나중에 차차 설명을 드리겠으며, 오늘은 여기까지만 해서 테스트를 해보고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이제 등록에서 어, 등록에서 제목을 빼보겠습니다. 그러면은 타이틀 제목은 필드는 필드로 필수로 입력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제목을 제목, 그리고 내용은 내용 필드는 필수로 입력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여기 넣으면은 정상적으로 처리가 되죠. 오늘은 스프링 다국어와 controller advice 설정에 대해서 간단하게 배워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